샬롬. 자, 우리 하카다의 말씀, 우리 열왕기상의 말씀이 쉽지는 않죠. 하지만 그 어려운 말씀들을 붙잡고 나아갈 때 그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형통케 되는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열왕기상 5장 1절에서 18절 말씀을 보면 솔로몬 왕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들을 얻는 내용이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저는 어찌 보면 오늘 본문과 상관없을 수도 있는 말이지만 다윗 얘기를 안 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다윗 한 사람이 그 가문에서 바로 서게 되니까 다윗 한 사람으로 통해 가문이 바로 서고 나라가 바로 서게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흘러가게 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솔로몬이 하나님이 거하는 성전을 건축하고 싶어요. 근데 그 필요한 재료들을 두로왕 히람을 통해서 얻게 되는데 이 두로왕 히람은 누구입니까? 이미 아버지 다윗 때로부터 좋은 관계를 맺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히람이 솔로몬을 좋게 여기고 그에게 필요한 재료들을 솔로몬에게 아낌없이 흘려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얼마나 큰 우리에게 은혜와 도전이 되는지, 혹시 여러분들 중에 우리의 집은, 우리의 집안은 너무 힘들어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으로부터 그 가문이 바르게 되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서게 되면 여러분의 가정이 또 바르게 서게 되고, 여러분의 가정이 바로 서게 되면 그 다음 때 우리의 자녀의 가문이 바로 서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이 한 가지 명심할 것은 있어요. 다윗은 어떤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세워지기 위해서 싸웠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다윗이에요. 다윗이 열심히 싸우게 되니까 그 자녀 솔로몬이 평화와 번영을 누리게 돼요. 믿음의 1세대들은 어떤 세대들이에요? 믿음의 영적인 싸움을 하는 세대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무장하고 바로 싸우게 되면 우리의 자녀는 영적인 평안함을 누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 믿음의 다음 세대들은 그 부모님들이 쌓아놓은 그 은혜를 기쁨으로 누리고 또 그 부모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고요. 이제 믿음의 1세대로 서는 여러분들 가운데는 영적으로 무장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실 그 은혜들을 영적인 눈을 열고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영적인 싸움 가운데 그 후손들에게 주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도 기쁨으로 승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